조마 FS 리액티브 티에프를 처음 신었을 때 운동화를 신었나 싶을 정도로 엄청나게 편안한 착화감이 느껴졌습니다. 사이즈는 발실측 길이 이백칠십팔 밀리미터인 왼발 기준 이백팔십 사이즈를 신었을 때 오 밀리미터를 내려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길이에 여유가 있었고, 이백칠십칠 밀리미터의 오른발은 이백팔십 사이즈가 확실히 많이 남아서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신었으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등텅은 분리형처럼 보이지만 내부에 밴드로 고정되어 있는 일체형입니다. 이 밴드의 압박감이 적당했기 때문에 발볼이 넓으면서도 홀드감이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따라서 발볼이 넓은 사람도 평범한 사람도 모두 편하게 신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족부 어퍼는 정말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만들어졌고, 중족부는 어느 정도 홀드감을 줄 수 있도록 너무 부드럽지 않게 만들어졌습니다. 발등텅은 푹신한 메쉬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뒤꿈치 내부도 메쉬 소재였는데 뒤꿈치 들림을 잘 잡아주기 위한 쿠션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끈을 묶으면 뒤꿈치 들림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착화감에 불편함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midsole은 리액티브 폼이라고 하는 조마의 cushioning 기술이 들어갔는데, 제품 이름이 FS 리액티브인 만큼 이 기술이 이 제품의 가장 키포인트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신고 뛰어보았을 때의 느낌은 딱딱하지 않고 푹신한 느낌으로 말랑한 느낌이 강하긴 했으나 그 말랑한 정도가 발에 무리를 줄 정도는 아니라고 느껴졌으며, 신발을 구부려 봤을 때 잘 구부려지지 않을 정도로 탄탄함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푹신하고 말랑하면서 발에 무리가 갈 정도는 아닌 좋은 쿠션감의 풋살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outsole은 마름모 모양으로 길이도 티에프화 기준 평범했는데 물기가 있는 긴 잔디에서는 여느 티에프화처럼 미끄러웠지만 길이가 짧은 구장에서는 물기가 있으나 없으나 문제없는 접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드리블 시에는 전족부 소가죽 어퍼가 얇고 부드러워 발에 닿는 감각이 잘 느껴졌지만 앞코 덧댐 처리되어 있는 부분은 조금 더 두꺼워 맨발 같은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인사이드 어퍼도 두꺼운 편이었는데 드리블 감각이 안 느껴질 정도의 문제는 없었습니다. 풋살을 위한 티에프화여서 그런지 발바닥으로 공을 드리블할 때는 공이 잘 달라붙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인사이드 볼터치 시에는 공을 튕겨내는 느낌보다 푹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경기를 하며 공을 터치하는 내내 공이 발에 잘 붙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슈팅 시에는 midsole이 탄탄한 강성을 가지고 있어서인지 발등 킥이 잘 나간다고 느껴졌고, 감아차기에서는 임팩트 부위가 달라서인지 큰 힘은 못 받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무게는 이백팔십 사이즈 기준 이백팔십오 그램으로 가볍지는 않았지만 풋살화 기준에서는 보통의 무게였습니다. 지금까지 조마의 FS 리액티브 티에프를 신고 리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착화감과 쿠션감이 역대급으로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일 순위로 생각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풋살보다 축구를 자주 하는데 푹신하기보다는 탄탄한 midsole과 맨발 같은 터치감의 축구화를 선호하기 때문에 축구를 할 때는 손이 갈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 풋살 전문 스토어 오풋살에서 솔직한 리뷰를 조건으로 제공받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들었다면 오풋살 검색해보셔서 구매해보시고 일산에 오프라인 스토어도 있으니 가까우면 직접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이제풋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